본 내용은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니며 투자 결정은 스스로 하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피트황입니다. 조정장에 여유를 가지기 위한 수다, 더 안 해도 되는 상황이 오면 좋겠지만 아무튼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고객님, 당황하셨어요?
많이 놀라셨죠?
개콘의 보이스피싱 유행어처럼 오늘 주식시장이 특히 코스닥을 중심으로 추가로 후루룩 빠지는 것에 많이 놀라고 당황하셨을 줄 압니다. 블로그 댓글을 보면 지난 금요일에 많이 내려 코스닥 레버리지 샀다가 싸다구 맞았다는 이야기를 또 해주셨습니다.
팰걸 라고 생각할 때 팰걸 라고 망설일 때 팰걸, 팰걸이라고 생각할 때 팰걸.
오히려 거꾸로 매도 포인트를 놓친 게 아닌가 우려하는 분들이 많으실 줄로 압니다. 그러나 보통 그런 케이스를 잘 잡는 것은 어렵고 대부분 비슷한 처지에 지금 놓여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이고 참 아름답다 아름다워.
사실 주식시장을 보면 그렇게 아름답기만 한 곳은 아닌 듯합니다. 송강호 씨 대사가 반어적으로 우아하지 않은 투자 세계를 대변하는 듯합니다. 우리가 대하고 있는 주식시장 만만치 않죠? 그렇습니다.
만만치 않아, 만만치 않아.
투자의 귀재 워런 버핏의 명언 중에는 썰물이 되어야 누가 발가벗고 헤엄치는지 알 수 있다는 말이 있는데 이를 긍정문으로 바꾸면 다음과 같지 않나 생각합니다.
리바운드를 지배하는 자가 시합을 지배한다.
이는 농구에서 사용하는 용어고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말 중에는 공격은 팬을 부르고 수비는 승리를 부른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강세장에 짱짱한 것은 진짜 실력이라고 보기 어렵고 조정장에서 수비를 잘해야 진짜 실력이 아닌가 생각해봅니다.
폭염아 고마해라 더위 마이 무었다 아이가 라고 하셨습니다.
2년 전 무더위에 날씨 캐스트가 한 멘트인데 지금은 날씨뿐만 아니라 주식시장에도 해당되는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고만 빠지라 마이무따이가. 더운 날씨에도 힘내시기 바라며 이상 피트황이었습니다. 무더위에 힘내시라고 오래된 빙가류 광고 하나 들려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더위를 잡아라.
더위사냥. 태양을 잡아라. 더위사냥. 냉커피의 맛.
더위엔 더위 사냥.
잠깐만. 구독하기, 좋아요, 잘 읽었다는 댓글 남겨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사랑을 나눠요.